주제별 성경암송 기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서른세 장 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여섯 장 삼십삼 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마태복음 일곱 장 칠 절에서 팔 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스물한 장 이십이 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아홉 장 이십구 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마가복음 열네 장 삼십팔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요한복음 열네 장 십사 절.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에베소서 여섯 장 십팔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네 장 육 절에서 칠 절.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로새서 네 장 이 절.